너 우리가 부끄러워?
우리 밥 나가서 먹자. 계획이 없다.
무슨 계획 필요해 우리? 무슨 계획 필요해?
와, 귀여워.
안녕하세요. 저희는 빠릅니다. 어디로? 포천으로!
너 약간 억텐 같은데?
얼렁뚱땅 걸즈.
얼렁뚱땅 체육공주들.
야, 너가 나 태우고 있는 거야. 내가 나오지 쓸 수 있으니까.
그러니까 떨어뜨릴 거야. 10개 가져갈 거야. 숟가락 있어야지.
숟가락
이거 아니야?
숟가락 여기 있다.
조용히.
숟가락 여기 있다. 먹어볼래가 아니라 너 먹어. 근데 먹어볼래? 엣지 있게.
이거에다가 아니 소주에다가 이거 제로 사이다에다가 그 칵테일 과일 하면은 이거 안 먹을 거야?
먹어요. 네, 네.
야, 소주가 없어. 그러니까 소주 사야 돼. 소주 안 써, 아직. 이게 뭐? 야야. 이 정도면 됐어. 6병. 오케이. 위에다가 좀 넣어야지.
이거 어떻게 넣어야 많이 넣을 수 있는 거야? 눕혀?
눕혀, 눕혀.
아, 좋다.
그거 덜덜덜덜. 먹어야 되는데?
우리 베이스 캠프가 어딘가. 나 후손이랑 결혼 못하겠어. 좋다, 좋다. 아, 아이패드는 그 용이야?
맞아.
문제는요?
저희 카라반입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
슝. 안녕.
밟는 거 아니야?
야, 잠깐만. 진짜 못 걷길 것 같아.
무슨 우량아 같다. 너무 큰 외계인. 엄마.
너무 무서워.
아, 그거 가져올 거예요. 필름 카메라. 이런 데서 찍으면 진짜 잘 나올 텐데.
아, 나도 가져올걸. 수영장에서 맥주와 과자를 드시는 어머니들.
왼쪽이 우리 엄마고요. 오른쪽이 서연이 엄마예요.
오른쪽에 저희 엄마예요.
<laughs> 우리 엄마들은 친해요.
<laughs> 엄청 친해요. 지도 누워봐.
얘 지금 포즈 똑같아.
난 어떻게 누워 여기에? <laughs> 누울 수가 없는데.
넌 뒤로 이렇게 반대로 누워.
아까 나 뭐지? 물에 빠뜨리고 뭐라는지 알아? 미안해. <laughs> 미안, 미안. 그래서 미안. 널 미는 건 아닌데 내가 여기서 움직일 수가 없어.
야, 민지 배 많이 부르겠다. 물 많이 먹어갖고. <laughs> 와, 개빨라, 근데.
그니까.
이렇게 하면 다 해주자.
아, 전기차가 왜 깍파리? 이놈 자식.
맞아, 전기차도 있더라.
응.
너무 맛있겠는데?
이놈 자식 어디서 겸상하려고.
점점.
짠.
잘 먹겠습니다.
와. 와.
맛있어, 맛있어.
맛있다.
와, 저거 나 혼자
좀 비켜주실래요? 와. 아우, 아주 감사해요.
새로운 멍으로.
미쳤다, 미쳤다. 너무 맛있겠다.
괜찮?
안 떨어져. 이거야?
어.
응.
지금 단 하나 남아있는 꿈이,
너 스스로가?
아,
난 내가 T가 되고 싶어. 그러니까 좀 강해지고 싶어. 약간.
아, 평생 안 될 것 같은데?
강해지? 아, 내가 되고 싶다고?
어.
아, 강해지 되고 싶어?
어.
나 티 됐잖아.
아, 진짜 너무 좋다, 그치? 아, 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나 너랑 결혼할 것 같아. <laughs>
신발로 벗었어. 그냥 다 먹어봐.
응?
넌 아이스크림 어딨어?
어, 까먹고 안 가져왔어.
아이고. 아, 선수 교체해야겠는데? 아. 애지야, 잘 봐라.
선수 교체.
와, 자꾸 뭐 이건 자꾸 찌그러졌다. 어떡해.
응? 뭐가?
찌그러지면 안 되는 찌그러졌네.
<laughs> 아파트에서 연습한다고. <laughs> 와, 조던이다! <laughs> 조던이다. 정조던 씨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 경기 중이어서 집중할게요.
자기야, 꽉 잡아.
아니야.
그한테 또 흘렸네. 이름만 쓸게.
아이씨, 이쁘게 꺼내고 싶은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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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자.
아니, 눈치가 왜 이렇게
아니야, 잠겨.
현재 시각 새벽 2시 20분.
브이로그 준비하는
뭐야, 동생이? 안녕, 우리 보이나?
보여?
대충?
지금 시간 2시 반. 저는 아직도 술 먹고 있습니다.
자라, 자라. 꼬꼬닥 꼬꼬닥 꼬꼬꼬꼬.
안녕하세요. 저는 꽃기호 새끼 때문에 밤새 화가 났던.
꽃 끼운 줄 알았는데 사실 해지였던 거 아니야?
그 생각도 살짝 했어요.
<laughs>
아, 해지 새끼가 오나. <laughs> 장난. 너네 못 들었어, 꽃기호를? 나 아예 못 들었어.
어. 우리는 소리가 안 들렸어. 콩나물도 들어있네. 응.
여행 끝. 안녕. 야, 너무 예뻐. 자연 좋아. 아, 세상에.